예, 더불어민주당 수석대변인 조승래 의원입니다. 어, 오후 브리핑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당 대표 사냥을 위해 진술을 조작한 검찰은 독재 정권의 사냥개입니까? 야당 대표를 엮으려 진술 조작까지 서슴지 않았던 사냥개 검찰의 민낯이 드러났습니다. 정적을 말살하기 위해 없는 죄까지 만들어 뒤집어 씌웠던 독재 정권의 행태와 하나도 다르지 않습니다. 검찰이 끝까지 독재 정권의 주구를 자처한다면 그 비참한 말로를 함께할 수밖에 없음을 엄중히 경고합니다. 검찰이 이재명 대표를 엮기 위해 이화영 전 경기도 부지사에게 허위 진술을 강요하고 협박했다는 작년 칠월 십이일 대화의 녹취록이 언론에 보도됐습니다. 녹취록에 따르면, 녹취록에 따르면 검찰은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에게 이재명을 불나며 협박하고 김성태 전 회장을 고리로 이화영 전 부지사를 압박했다고 합니다. 검찰이 이화영 전 부지사를 협박의 메커니즘에 가두고 훈련을 시키듯 입맛에 맞는 진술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검찰이 이화영 전 부지사의 가족을 인질 삼아 허위 진술을 강요했다는 대목에는 경악을 금할 수 없습니다. 이들이 과연 국가의 녹을 먹는 공직자가 맞는지부터가 의심스럽습니다. 뒷골목 깡패도 하지 않을 저질스러운 행태입니다. 이화영 전 부지사가 변호인과 이 대화를 나눈 날짜는 작년 칠월 십이일입니다. 이화영 전 부지사가 변호인과 이 대화를 나눈 날짜는 작년 칠월 십이일로 이 전 부지사가 한창 검찰의 입맛에 맞는 진술에 협조할 때입니다. 이화영 전 부지사가 뒤늦게 진술을 바꿨다는 검찰의 주장과 정반대입니다. 검찰은 협박으로 진술을 조작한 것도 모자라 자신들의 만행을 감추기 위해 거짓 해명까지 만들어낸 것입니다. 검찰은 이제 또 무엇으로 변명하려 합니까? 진술 조작, 가족 협박, 거짓 해명까지 만천하에 드러난 지금 검찰의 궤변에 속아 넘어갈 국민은 없습니다. 이제라도 정적 사냥을 깨끗이 포기하기 바랍니다. 계속 독재 정권의 주구 노릇을 자처하다간 비참한 최후를 피할 길이 없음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예, 다음 강화 재보궐선거 국민의힘 후보 선거법 피소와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천 강화군수 국민의힘 박용철 후보는 즉각 사퇴하고 한동훈 대표는 사과하십시오. 인천 강화군수 보궐선거에 나선 국민의힘 박용철 후보가 지난 사월 총선을 앞두고 유권자들의 집을 방문해 선거운동을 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공직선거법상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육백만 원 이하 벌금을 받을 수 있는 무거운 범죄입니다. 박용철 후보는 방문 대상자들은 우리 당의 핵심 당원이었다고 해명했다는데 당원이라도 마찬가지로 법 위반입니다. 박용철 후보의 해명은 오히려 선거법 위반을 자인하는 꼴입니다. 선거법 위반의 무자격 후보를 공천한 국민의힘은 도대체 제정신입니까? 국민의힘은 강화 군민이 우습게 보입니까? 아니면 이번 보궐선거 공천에도 누군가의 입김이 작용한 것입니까? 국민의힘은 박 후보의 선거법 위반을 알고도 공천을 주었는지 분명히 답하기 바랍니다. 박용철 후보는 이전에도 읍면 협의회장들에게 돈 봉투를 돌린 의혹을 받은 바 있습니다. 더욱이 가가호호 방문이 돈 살포 의혹에서 출발한 만큼 이 또한 엄중하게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국민의힘 박용철 후보는 즉시 후보직에서 사퇴하고 한동훈 대표와 국민의힘은 무자격 후보를 내세워 유권자를 우롱한 데 대해 사과하기 바랍니다. 민심의 호된 심판에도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린 국민의힘에게 국민께서 또다시 회초리를 들 것임을 엄중히 경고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